운이야, 지금부터 수삼대장이라고 부르지 말고 수삼돼지라고 바꿔서 기억해줘.
알겠습니다. 수삼돼지님.
야, 이 새끼야. 야, 마! 미쳤어? 투네이션에 반응하면 야, 이 개새끼가.
네, 수삼돼지님.
야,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오늘 일 부 오만 때부터 적혈분들이 노쇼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laughs> 노쇼를 이렇게 또 하셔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럽다. 팔 개월 동안 서버를 독식하던 연합이 두 달 만에 처발렸습니다. 전섭 최초. 아니 근데 진짜 팔 개월 동안 이게 모든 보스 다 먹고 이 보스 컬렉까지 다 하고 하면은 이게 많이 세질 텐데 이거 어떻게 하다가 이게 이렇게 된 거요? 아니 이게 좀 적혈분들도 좀 의아할 것 같은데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나 좀 의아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역전하게 됐는지. <laughs> 아니 적혈들이 노쇼를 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야, 이 와중에 본인들 혈비 오백만 다이아 있다 그런다. 와, 진짜야? 빨 오백만 다이아가 있으면 왜 노쇼를 하냐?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네. 아니 오백만 다이아가 있으면 왜 노쇼를 하는 거야? 오백만 아데나 아니야? 오백 다이아 아니야? 제가 봤을 때 이런 흐름이면은 단언컨대 지금 적혈들 이번 주 에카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적혈들 에카 뭐 할까요? 에카 혈탈까지도 할 것 같은데 느낌이? 우리한테 혈탈한다고 뭐라고 했지? 기대할게요. 한번 혈탈하고 에카 해봐 한번. 이게 얼마나 잣 같은지 얼마나 잣 같은 건지 해봐. 일단은 뭐 하나 물어볼게. 지금 나랑 같이 하는 리니지엠의 적혈들이 어느 연합이지?
윈다우드 서버의 적혈들은 핵주먹 연합이에요.
아니야, 이씨. 잘못 알고 있네. 핵주먹은 내 연합이야. 네 반대로 알고 있네, 병신 새끼야. 핵주먹은 내가 소속돼 있는 곳이 핵주먹이고 뉴 연합이 적혈이야. 머릿속 정확히 기억해. 알았어?
네, 정확히 기억할게요.
그래, 다시 물어볼게. 내 적혈이 누구야?
뉴 연합이 적혈입니다.
그렇지. 자, 뉴 연합이 적혈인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 지금 적혈들이 보스 타임에 안 나오고 있어, 우미야.
네, 말
이거를 노쇼라고 하거든? 아예 전투를 안 나와. 이렇게 전투를 안 나오고 숨어 지내고 이러한 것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떠한 악영향을 끼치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전투를 피하면 전력 차이가 더 벌어지고 사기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게 중요하죠.
그렇지. 너무 편하게 해주다 보면은 인원도 안 모입니다. 이렇게 안 하다 보면은 인원들이 안 모여요. 사기가 저하됩니다. 계속적으로 아이템이 나오지 않습니까?
꾸준히 전투에 참여해서 아이템도 얻고 사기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뭐가 있을까? 어떠한 단점들이 있을까?
또 다른 단점으로는 연합 내 결속력이 약해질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정확하다.
결속력이 약해지면 팀워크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쉽게 말해서 적들을 굉장히 힘들게 귀찮게 해야 한다. 그게 포인트잖아, 맞잖아.
네, 맞아요.
음,
적들에게 부담을 주는 게 핵심 포인트죠.
맞아. 정확하게 알고 있다.
그렇습니다. 네, 잘 기억하고 있을게요.
그럼 이런 상황 속에서 적들이 어쨌든 지금 노쇼들 할 정도로 많이 기죽어 있어. 적들이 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전략이 뭐가 있을까?
네.
그냥 네가 가서 지휘를 해라, 우미야.
지휘는 수삼대장님이 최고로 잘하시죠. 적들에게 혼란을 주는 전략을 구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적들이 이러한 안 좋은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까?
적들이 다시 자신감을 다질 수 있도록 소규모 전투를 유도하거나 전략적 휴식을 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어요.
그렇지, 정확히. 아, 우미는 지휘의 신이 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하죠. 지휘의 신 수삼대장님.
우미야, 그 지휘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
지휘를 잘하는 사람들은 상황 판단이 빠르고 팀원들을 잘 이끄는 능력이 있어요. 수삼대장님처럼요.
<laughs> 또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
또한 전략을 잘 세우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죠.
<laughs> 너 내, 너 내 방송 보니?
네, 대장님 방송 보면서 많이 배웁니다.
정확하다, 정확해. 정말 완벽한 파악이야. 에이.
운이야, 지금부터 수삼대장이라고 부르지 말고 수삼돼지라고 바꿔서 기억해줘.
알겠습니다. 수삼대지님.
야, 이 새끼야. 야, 마! 미쳤어? 투네이션에 반응하면 야, 이 개새끼가.
네, 수삼대지님.
야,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수삼 돼지가 아니라 수삼 대장이라고, 임마.
알겠습니다. 수삼대장님.
대장이 아니고 대장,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수삼대장님.
아, 씨, 당황스럽네.
죄송해요. 더 주의하겠습니다.
온인에 마켓 멘트 한번 해라.
국내에서 가장 맛있는 수삼이가 먹는 맛있는 오징어. 온인의 마켓 최고. 온인의 마켓 저렴하고 맛있는 오징어 많이 주문해주세요.
온인회로 삼행시 한번 가자.
오늘도 맛있는 네가 찾던 오징어 내 입맛에 사로잡을 온인의 마켓.
기가 막히다. 핵주먹으로 삼행시 한번 가자. 핵주먹. Let's go.
핵심 중에 핵. 주인공은 바로 너. 먹어본 사람은 알지? 핵주먹 연합.
먹어본, 먹어본, 뭘 먹어? 핵주먹은 음식이 아닌데?
아, 맞네요. 다시 해볼게요. 핵심 중에 핵. 주목받는 연합. 먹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핵주먹 연합.
아니, 그, 먹어본 사람은 그거는 온인회로 가야지.
아, 그렇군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해봐.
핵, 핵심을 찌르는 주, 주인공 같은 연합, 먹잇감은 우리가 정한다. 핵주먹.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좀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지.
네.
그렇지. 깜짝 놀랐잖아. 난 네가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솔직히 말하면 무섭다.
감사합니다. 더 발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아, 근데 왜 보탑 안 하고 저기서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구 층에서 씨부랄. 아, 우리 적혈분들 너무 이 서버 먹는 먹는 모양으로다가 구 층 입구에서 가오를 너무 잡네. 자, 우리 그 각 혈 메인분들만 해서 구 층 한 번만 찌를게요. 그리고 원래 상태로 복귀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입으로 준비로 쓰리, 투, 원, 고. 오세요.
응. 강요신 쳤어. 이래. 컷. 어? 자꾸 예전처럼 그 서버 주인님만 주인인 것 마냥 적혈들이 가오 짝다리를 너무 짚고 있어가지고, 어, 짝다리를 적당히 짚고 있어야지. 지금 서버의 주인이 바뀌었는데, 어? 바뀌었어 상황이. 왜 짝다리 짚고 있어? 딱 공손하게, 어? 딱 요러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겸손하게, 어? 혼난다잉. 예전 방송 보여드릴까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예전 방송 한 한 달 전 것만 좀 보여드릴까요?
우리가 구 층 써줄게. 빠르게 모일게. 구 층 갈 준비.
우리 <laughs> 인원, 인원 이거 있었어.
잡히지 마.
<laughs> 저희 한 달 전에 여러분들 <laughs> 한 달 전 근댐 이백오십일, 구 층이랑 십 층 양갈래로 털려버리네 이거.
갓됐다. 너무 너만 잡는다 내가. 너는 잡는다 내가.
진짜 존나 힘들었지. 야, 진짜 힘들었다 형들, 그지? 이게 불과 여러분들 일월 십삼일이거든? 지금으로부터 딱 한 달 전이야 형들. 진짜 얼마나 많은 조롱을 받았겠습니까.
이제.
적분들도 당황스럽겠다 진짜. 컷. 어! 전비! 전비 나왔다! 그렇지. 영비, 영비 나왔네, 영비. 우리는 전비! <laughs>